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플라즈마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이천십 원에 거래되고 있고 전일 대비 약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인데 이십오일 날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좋은 우상향 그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정리해야 되나 아니면 계속 들고 가야 되나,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이번 영상에서 시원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이 플라즈마 코인 상장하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연속 세 개 양봉 나와주면서 백십사 퍼센트가 올라줬는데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상장해서 단숨에 이천 원을 돌파했죠. 그리고 나서 살짝 조정이 왔지만 다시 한번 이천 원대를 재돌파하면서 이천사백 원까지 신고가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데 오늘 양봉으로 시작하면서 재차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매도세에 밀려서 조금 눌리는 모습입니다. 차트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거래량도 빠지지 않았고 칠 일 이평선 위에 안착했다가 매도세에 조금 밀려서 눌리는 모습이긴 하지만 시작부터 엘리엇 파동이 만들어지는 모습이죠. 보시면 이렇게 일 파 상승, 이 파 하락, 삼 파 상승, 사 파 하락, 마지막 오 파 뭐가 남았죠? 상승 남았죠? 원래 이 엘리엇 파동은 오 파 상승이 제일 크기 때문에 이 일 파, 삼 파 상승을 못 먹어도 이 오 파 상승만 잡으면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이번 자리 잘 잡으셔야 됩니다. 단 리스크가 있는 게 이 엘리엇 오 파 상승이 끝나면 에이비씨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이 하락은 현재 차트에서 나오면 처음 시초가까지 가기 때문에 대응 못 하시면 오히려 손실나는 상황 생기니까 대응 잘 하셔야 되고, 이 오 파 상승을 못 잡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오는 이 플라즈마 코인의 첫 번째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잘 잡으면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그렇지만 요거 같이 잡아서 수익 내고 lockup 해제 이벤트로 인해서 더 큰 수익률 내면 더 좋겠죠. 뭐 사실은 이 lockup 해제가 메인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겠죠. 현재 거래량이 빠지기는커녕 계속 매집 흔적 보이고 있고, 이 상승이 끝나고 이 에이비씨 하락에서 개미들 다 털고 세력들이 여기 손절 물량까지 매집하고 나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 끌어올리고 해제되면 lockup 물량까지 다 던지고 정리할 거기 때문에 이 기간이 지나면 탈출도 못하니까 이 부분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 손실 없이 수익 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 일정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번호 공일공 육오구일 칠칠팔삼 번 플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보내주신 분들 lockup 이벤트 전에 오 파 상승 타점, 에이비씨 하락 매도 타점, 세력 일정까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 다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그렇다고 제가 돈을 요구한다던가 그런 금전 요구 없으니 무료로 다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이 영상 저 영상 보면 lock-up이라는 말 많이 하죠. lock-up이라는 건 원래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 수 없게 잠가두는 것인데, 보통 lockup 해제 시 대량 매도로 가격이 하락하지만 지금은 반대 구조입니다. lockup 해제 시점에 오히려 급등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오고 실제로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래요. lockup이 해제되고 나서 물량을 대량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죠. 그런데 지금 세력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공지되면 먼저 급등 유도하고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 흔든 뒤 해제 전 마지막 눌림에서 다시 조용히 매집, 이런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투자자 물량과 재단의 물량이 lockup일 이후로 이제는 매도를 할 수가 있으니까 lockup일 이후로 매도 물량이 던져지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는 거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립니다. 세력도 던지기 전에 수익은 내고가 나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원하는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다 던져버립니다. 이걸 재단 워프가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lockup의 예정 이 기간 안에는 아무리 못해도 삼백에서 오천 퍼센트, 많으면 그 이상도 나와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언제 급등을 유도하고 세력들이 언제 던지고 빠져나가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이걸 알아야 저희도 그에 맞게 대응하면서 물려서 지갑 손실 보는 일 없겠죠. 이 아르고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수익률 팔백 퍼센트 이상, 매수가 팔십 원, 매도가 칠백오십 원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천사백 퍼센트 이상이 올랐습니다. 물론 저 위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온 곳까지는 워낙 순식간이라 못 잡는다고 봐야 되고, 고점 찍는 순간 어때요? 무자비하게 물량 던지면서 내려 꽂아버리고 지금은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최근에도 리플이라는 코인이 lockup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었는데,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에 맞춰서 시세 조작을 했다는 폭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때 당시가 이월 달이었는데 리플 차트를 실제로 보면 이월에 맞춰서 계속해서 상승을 이루고 신고가 달성 후 lockup 해제에 맞춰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lockup일 이후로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다 집어 던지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을 하지만, 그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에 쭉 올리는 게 아니라 오파 상승과 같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개미털기를 하면서 꾸준한 우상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lockup일 전에 상승했다가 lockup 해제 이후엔 어떻게 된다? 폭락한다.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건 lockup일 전에 세력들과 함께 고점에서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자, 기본적인 세력들 작전, 이거 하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세력들이 항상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던지고 본인들 물량 털고 나가는데, 이 간단한 패턴입니다. 자, 주가가 횡보하게 되면 개미, 개인 투자자들이 붙게 되죠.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좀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르기 전에 이 개미를 떼어놓고 갈 궁리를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세력이 기껏 매집해놓은 이 세력 물량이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세력들은 흔히 이 통정거래라고 하는 이 자전거래 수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전거래 수법이 뭐냐? 자, 예를 들어 거북이라는 세력팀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세력팀에는 A라는 세력과 B라는 세력이 있는데 A와 B는 한 팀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는 개미가 공존하고 있죠. 주가가 횡보할 때 이 A라는 세력이 물량을 매도를 하게 돼요. 그럼 주가가 떨어지겠죠. 자, 이때 시장에 나온 이 A가 던진 이 매도 물량을 B라는 세력이 매수를 합니다. 이때 A의 물량은 감소했지만 B의 물량이 증가하게 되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구간에서 개미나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 손절하게 되죠. 즉 A가 만든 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은 공포심이 생겼고 이때 손절한 물량이 B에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물량은 사실 그대로지만 오히려 개인들의 손절 물량과 함께 전체 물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다 나오면 다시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속아서 고점에 물리고 저점에서 손절하고 다시 올라서 후회하는 이 패턴, 이게 이 세력들의 고정적인 작전 패턴입니다. 이제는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세력 일정, 진입 시점 꼭 확인하고 잘 알고 손해보는 일 없게 수익 나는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